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요새 기운도 없고 열도 많이 나고 가끔은 춥기도 하고 증상이 여러 가지가 나타나거든요.
음,
이게 감기인지 아니면 다른 증상 때문에 그런 건지 좀 궁금해서 왔거든요.
음. 그게 어느 정도나 지속이 되셨어요?
그냥 들쭉날쭉하게 계속 추웠다가 더웠다가 또 막 화가 치미는 것처럼 막 이렇게 좀 답답했다가 근데 지금은 좀 괜찮은데 계속 그런 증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뭐, 근래에 특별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거나 이러한 것은 없으셨어요?
아, 스트레스는 늘 함께 존재하니까.
그렇죠. 보통 이러한 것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일 수도 있지만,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갱년기 증후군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혹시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40대 중반이요.
보통 40대 중반은 일반적으로 나타나진 않지만 보통 40대 후반에서부터 50대 초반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요즘에는 좀 빨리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러한 부분들이 갱년기하고 연관이 있는지 먼저 검사를 해보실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답답하신 부분이 있겠지만 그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거를 먼저 한번 해보시기를 권장해 드려볼게요.
아, 이게 뭐죠?
이거는 이체크 갱년기 테스트기라고 하는 건데요. 지금 내 몸의 상태가 갱년기로 접어들고 있는지를 확인해주는 그러한 테스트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갱년기도 테스트가 되나요?
그렇죠. 처음 아셨죠? 일반적으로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소변으로 아주 간단하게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임신 테스트기와 거의 비슷한 방법이기 때문에 쓰기도 편해요.
아, 똑같이 생겼네요, 진짜.
네, 맞아요. 판독하는 방법도 두 줄이 나오면 이렇게 우리가 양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서 금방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리는 우리 몸에서 FSH라고 하는 그 호르몬이 갱년기 때가 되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데 그 호르몬을 검출함으로 인해서 갱년기에 들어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고요. 10초 정도 소변으로 이렇게 담가 놨다가 빼시게 되시면 됩니다. 보통 우리가 임신 테스트는 5초 정도 담가 놓는 건데 그거보다 조금 더 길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보통 두 번을 하시는데요. 왜 두 번 하냐면 우리가 배란기에도 이 호르몬이 똑같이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혹시 배란기에 걸쳐서 나타나는 경우라면 이게 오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다시 한번 검사하게 되면 정확하게 검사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게 정확도가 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정확도는 98% 이상 정확도가 나온다고 하니까요. 굉장히 정확한 편이라서 검사할 때 신뢰도는 굉장히 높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다양한 증상들이 있으시지만 그 중에서 갱년기 증상이 만약에 있다면 갱년기 보조제들을 사용한다거나 또는 심한 경우에는 여성병원에서 갱년기 치료를 받으셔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검사를 해보시고 난 이후에 몸의 상태를 정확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갱년기가 아닌 경우에는 스트레스라든지 다른 이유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또 다시 우리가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구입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좀 쉽게 체크할 수 있는 거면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드리고 카드 계산을 이쪽에서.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